부가세를 신고하지 않은 경우라면 마찬가지로 누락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계속해서 버티기는 힘들 것으로 보입니다. 딸깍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절세사냥꾼 김태규 세무사입니다. 오늘은 주요 세금 중 하나인 부가가치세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이 부가가치세 신고를 통해 가지고 다음에 5월달에 신고하는 종합소득세까지도 대비할 수 있다 보니까 최대한 잘 준비하셔가지고 신고하는 게 중요합니다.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부가가치세는 대표적인 간접세인데요. 세금을 부담하는 사람과 세금을 납부하는 사람이 다른 세금입니다. 즉 우리가 일반적으로 판매자가 소비자한테 물건을 판매하고 이 세금을 잠시 보관하고 있다가 신고 기간에 신고하고 납부하는 세금인 거죠. 주변에서 우리가 흔히들 쉽게 볼 수 있는 세금이 바로 부가가치세입니다. 종합소득세는 흔히들 많이들 알고 계시다시피 매년 5월 달에 지난 1월부터 12월까지 발생한 수입에 대해서 신고하는 걸 뜻하게 되는데요. 여기서 신고해야 되는 수입은 이자, 배당, 근로, 사업, 기타, 연금소득이 대표적으로 있고요. 이런 소득을 합산해가지고 매년 5월 달에 신고하게 됩니다. 부가세는 1년에 한 번 혹은 두 번 신고하게 되는데, 부가세 때 신고한 수익 금액 자체가 종합소득세 신고의 근간이 되기 때문에 이 부가세를 누락하거나 빠뜨리지 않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간이과세 기준 자체는 이제 24년 7월 1일부터 공급대가 기준으로 1억 400만 원으로 변경이 되었는데요. 직전 8천만 원보다 2,400만 원 상향된 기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일반 과세자랑 간이과세자는 대표적으로 세 가지의 차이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이제 신고 시기에 대해서 차이가 있어요. 일반 과세자는 상반기, 하반기 보통 1년에 두 번 정도 신고를 하게 되고요. 간이과세자는 1년에 한 번 매년 1월 25일까지 신고하게 됩니다. 두 번째는 세금 부담의 차이가 있는데요. 일반 과세자는 보통 10%의 세율을 부담하게 되는데, 간이과세자는 부담하는 세율도 더 낮고요. 공제받을 수 있는 세율 자체도 0.5%로 엄청 낮게 책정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세금 계산서 발행이 있는데요. 일반 과세자는 매출에 따라 상관없이 세금 계산서를 발급할 수 있지만, 간이과세자는 4,800만 원 미만이라고 하시면 발급이 불가하고요. 또 무엇보다 간이과세자는 부가세 환급이 불가능합니다. 부가세를 미신고하시는 경우에는 가산세가 문제가 되는데요. 세 가지 가산세가 있는데, 무신고 가산세, 과소신고 가산세가 있고요. 마지막으로 납부지연 가산세가 있거든요. 무신고 같은 경우에는 가산세율 자체가 20% 혹은 40%이기 때문에 다른 과소 신고보다는 훨씬 더 높은 세율이 적용된다고 볼 수 있죠. 부가세를 신고하지 않은 경우라면 종합소득세도 마찬가지로 누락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계속해서 버티기는 힘들 것으로 보입니다.
일반적으로 부가세를 신고하는 방법에는 대표적으로 홈택스가 있죠. 특별히 매출이 많거나 매입이 많지 않은 경우에는 홈택스를 통해 가지고 혼자서 진행하실 수도 있고요. 복잡한 절세 부분이 있다거나 세무관계가 얽혀 있다고 하면 세무대리인을 통해 가지고 신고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하셨던 부가가치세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 부가가치세를 잘 준비하셔야 매년 5월 달에 종합소득세도 대비하실 수 있으니 꼭 누락하거나 빠뜨리는 부분 없이 잘 신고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절세사냥꾼 김태규 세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